야스오 아니면 mid 리신인데 뭐 청갑 오포 스타트 할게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제일 무난하니까 청갑 오포 스타트 하고요. 룬도 방룬 들고 왔습니다. 예. 예. 방어 육십일이죠. 시작이.
싶었으면 때려서 알아. 돌이킬 수 없어.
끔찍하다. 어, 되게 좋네요. 컴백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에이피도 원래 그냥 왕눈에 그 박으면은 이십일인가 이십이 정도로 시작하는데 섞어 박다 보니까 십팔 정도로만.
싸울 준비 됐나?
예. 하나고 컴백홈. 아, 리신보다 야스오가 나을 것 같긴 하네요. 오면은 야스오가 오는 게 낫긴 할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서테디님 계시죠? 계시는구나.
외모도 능력이 되리라.
설명하면서 할게요. 음, 상대가 블리츠가 나왔잖아요. 블리츠가 나왔으니까 블리츠가 땡길 수 있는 구간은 여기서 이쪽으로 땡기는 거, 여기서 이쪽으로 땡기는 거 있고요. 또 여기서 이쪽으로 땡기는 거 있고, 또 여기서 이쪽으로 땡기는 거 있고, 그리고 갱 올 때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땡기는 게 있는데, 이렇게 괜히 이런 데서 춤추고 있다가 막 괜히 이런 데서 막 춤추고 있다가 땡겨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히 짚어줘.
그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쵸? 봐봐, 이런 거 내가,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이렇게 땡겨진다니까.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야스오가 올 것 같죠? top에 리신이 보였고, 아, 예. top에 리신이니까 mid 야스오예요. mid 야스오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요거예요.
공정한 플레이?
방법이 있는데 패시브 조심하시고, 패시브 빼기 전까지는 딜교 할 때 좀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패시브 빼는 거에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Q짤 이런 걸로 빼주시고, Q 저거 안 맞는 게 중요하겠죠. 씨에스 그냥 삼 렙 정도? 삼 렙 정도까지는 씨에스만 좀 안전하게 챙겨줍시다.
마음에 들어.
예, 그리고 저 강철 폭풍 저거 맞으면은 평타 한 방, 한 방을 공짜로 제가 더 맞을 수가 있어요.
돌이킬 수 없어.
그래가지고 저거는 좀 멀리서, 멀리 있으면 맞추기 힘드니까 멀리서 피해주도록 하고, 또 카타 장점이 그 Q가 여러 번, 네 번 튕기잖아요.
벌써 정했어.
다섯 번인가 튕기니까 그 튕기는 걸로도 저거 쉴드 제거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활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렙 때 W나 E를 찍는 건데, W 찍으면 좀 더 활발한 딜교가 가능해요.
흥미롭군.
이게 이게 삼 타, 이렇게 삼 타 튕겨가지고 없앨 수 있죠. 저렇게 이런 방법으로 좀 딜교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공정한
이런 방법으로 계속 저 쉴드 벗겨주시는 게, 벗겨주시는 게 야스오랑 상대할 때 어, 약간 주의해야 할 팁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날려, 날라왔을 때, 이렇게 태풍이 날라올 때 순보로 타면은 저걸 피할 수 있고 오히려 더 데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르블, 어, 무무찡이 오는데 빠져주고요. 어? 님? <laughs> 응? 응? 저게, 저게 안 맞네요. 예, 보통 이랩, 예, 선순보 찍어요. 근데 좀 더 강하게 압박하려고 제가 일부러 더블유 찍어줬어요. 음, 안 맞죠? 이런 거 이거 없애주고 계속 저거 벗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아깝네요. 좀 무리하지 말아요. 예, 딜각이 잘 안 나오는 상호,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요. 씨에스만 못 먹게 해도 되게 이득이거든요. 항상 뭐 무리하게 킬을 따야 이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퍼스트 블러드.
그냥 씨에스 좀 못 먹게 방해를 하겠다. 그리고 Q가 직접 맞출 수 없는 경우에는 저렇게 미니언 튕기기를 통해서 딜을 주는, 와, 살았네요? 이런, 이런 방법으로 저 배리어를 벗겨주시는 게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잡았네요. 이러면 킬각이 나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타워에 안 닿는 거리였고 이제 딜을 안전하게 넣을 수 있는 거리라 점화 딜하고 플래시 평타까지는 안 써도 충분히 죽을 딜이었으니까요. 무리하지 않고 킬을 하고 집에 가는 모습입니다. 이 라인까지는 밀고 갈게요. 사실 바로 집에 가줘야 라인 복귀가 늦진 않는데 상대방이랑 라인 복귀가 좀 비슷하게 되는데 씨에스 욕심이 나가지고요. 예, 이렇게 또 밀고 가줄게요. 상대 템 이거 하나 사왔죠? 굉장히 망했다는 뜻입니다. 와드 박았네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뭐 팔목, 추적자 팔목 보호대 가주시고 신발에다가 일 포 포션
정확히 짚어줘.
아니다, 이 포 이거 이 와드 가도 되겠다. 포션이 아까 하나도 안 달았네요. 포션 좀 사주고 라인 복귀 할게요. 미드가 사라지면 항상 미드 미아 콜 쳐주시는 게 좋아요. <laughs> 이렇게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래가지고 미드 미아를 쳐야 됩니다. 항상. 뭐 제가 치던 안 쳤, 안 쳤건 안 쳤건 간에 들어가셨을 것 같긴 한데, 예, 또 이득 봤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미아 좀 빨리 쳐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늦게 치면 또 이렇게 갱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씩 킬을 먹었네요. 씨에스를 제가 좀 앞서고 있으니까 그걸로 좀 더 굴리도록 생각을 해볼게요.
하고 큰 거는 꼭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먹어주시고, 요것도 이제 톡 못 먹네요. 음, 상대방이 뭘 갈까?
공정한 플레이?
아마 그 탐욕의 검 뽑아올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한타 딜, 한타에 라인전에 그렇게 강점을 보이는 템이 아니기 때문에 쫄지 마시고 계속 딜교해주시면 됩니다. 평소랑 똑같이 레벨도 많이 앞서고 있거든요. 그냐지님 반가워요. 오랜만에 뵙네요. 어이구, 아무무 왔네요. 와드 포인트는 여기랑 여기, 여기 이 정도 박아주시면 되게 좋아요. 로밍 가는 거 막을 수 있고, 갱 오는 거 막을 수 있고, 와드는 저렇게 두 군데 박는 걸로. 카타가 또 이게 장신구 와드가 생겨가지고 와드를 꼭 소지품 안에 들, 들고 다닐 필요 없이 꼬박꼬박 박아주셔가지고 팀원들의 그 팀원들의 시야를 좀 확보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방금 같은 경우도 그 태풍 썼을 때 바로 제가 들어갔죠. 드세요님. 기본 운영은 계속 저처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딜교는 이런 식이에요. 또 이렇게 벗겨주시고, 그리고 야스오 상대로는 보통 Q 선마보다 W 선마가 더 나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 그 바람 장벽으로 저의 그 Q를 막아버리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그렇기 때문에 뭐 선마는 취향이긴 하지만 가급적이면 W 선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는 일단 Q 위주로 찍을게요. 저분이 바람 장벽을 많이 쓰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지금 킬각이 나와가지고요. 들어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손가락이 꼬이긴 했는데 음, 그래도 뭐 킬각이 일단 나와서 잡는 모습입니다. 방금 제가 궁을 눌렀어야 되는데 좀 늦게 눌러버렸죠. 이건 실수예요, 실수. 야스오님이 한 플래시가 삼십 초 정도 남았을 것 같았는데 플래시가 있었으면, 있었으면은 허무하게 제가 킬을 못 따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좀 위험한 실수였네요. 항상 실수 안 하고 좀 차분하게 원래 계획했던 거 계획했던 대로 콤보 넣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공성 미니언 나왔을 때 집을 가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 하면은 공성 미니언이 tanky하게 많이 버텨주는 것도 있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편 상대 공성 미니언도 우리 편에 왔을 때 포탑한테 많이 버텨주거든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많이 버텨주기 때문에 제가 라인을 조금 늦게 복귀하더라도 생각보다 미니언 손실이 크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많이 만들어져서 공성 미니언 나왔을 때 집을 가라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어.
이건 저희가 예, 정글이 오니까 이거 먹고요. 오케이.
왜냐고?
정글이 와가지고 백업을 가주는 거고요.
능력이 되니까.
카타는 원래 블루를 먹는 챔프긴 한데요. 굳이 블루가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루 굳이 안 먹어도 돼요. 정글, 저희 편 정글러가 좀 더 블루의 효율이 있는 블루, 블루가 좀 더 효율 있는 그런 챔프라면은, 블루를 가졌을 때 좀 더 좋은 성과를 내는 챔프라면은 저희 편 정글러한테 양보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카타에게 블루는 쿨 타임 감소 그 정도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견제 계속 해줄게요.
정확히
안 보면 오는데 저걸 잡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공중입니다.
이렇게 잡고 도망가시면 돼요.
공정한 플레이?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잡고 와드 순보로 빠질 수 있으니까요. 조금 무리해 주셔도 내가 와드 순보 잘 탈 수 있다 하시면은 이렇게 잡고 빠져주시면 됩니다. 어, 저 안 맞았네요. 저걸 맞으면 제가 죽을 수 있거든요. 어, 조심하시고요. 큐이더블유 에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조금 더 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Q. 아, 안 죽네요. 딜 계산 약간 잘못했습니다. 제가 죽을 줄 알았는데 살짝 남네요. 궁극기까지 찼을 때 들어갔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은 게 좀 많이 시-, 큰 실수라고 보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점화라도 있을 때 들어갈걸. 음, 되게 아쉽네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집에 갈 것 같은데요. 아, 아깝다.
친구는 가까이, 혼란스럽게.
힘을 안 사와가지고 생각보다 강하지가 않네요. 제가 집에 갔겠죠? 조금 아쉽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드 단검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음, 각이 안 나와서 못 잡는 모습입니다. 템은 여러가지 나뉘는데 지금 팔목 보호대부터 갔으니까 딜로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팔목 보호대로 갈 수 있는 코어템인 조냐부터 제가 가도록 해볼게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또 템트리는 자유이긴 하지만 가장 딜 로스 없고 가장 효율적인 템을 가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주면 좋습니다. 씨에스는 제가 한 두, 두 배 정도 앞서고 있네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싸울 준비 됐나?
안 보인다고 쳐주시고, 와드는 무무 같은 경우가 좀 정직한 정글러예요. 언덕을 넘어 다니거나 뭐 그런 캐릭은 아니기 때문에
공정한 플레이?
이거는 정을 아, 안 먹었네요. 일 분짜리 박을걸. 좀 후회가 되긴 하는데 좀 안 좋은 위치에 와드가 박혔죠.
돌이킬 수 없어.
둘이요. 오케이.
정확히 짚어줘.
피가 굉장히 많이 달죠. 그만큼 제가 잘 컸다는 증거고요. 한 방에 이백 정도 다니깐요. 좀 쫄 필요 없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좀 조심할게요. 저쪽에서 저희 편이 계속 싸우고 있는데 한번 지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을 안 가면 욕을 먹거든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지원을 가져야 좋은 거 있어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야스오가 이쪽 라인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 잠시 들어가 봤고, 근데 뭐 결론적으로는 안 와가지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제가 기다린 게 좀 쓸모가 없게 됐네요.
돌이킬 수 없어.
지금 용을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안전하게 하자는 저희 편 지시에 그냥 합시다. 상대 정글러도 살아있고 해서 굳이 무리 안, 해, 안 하는 모습이네요. 바람 장벽 먼저 썼고요. W가 이속 증가가 있어요. W 스킬에는 상대방 히트 시 제 캐릭터 이속 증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믿고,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예, 그걸 믿고 좀 바람 장벽 저거 강철 폭풍 저거를 무빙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흥미롭군.
Q 견제 계속 해줄게요. 이렇게 씨에스 못 먹게 압박만 해도 되게 힘들 거예요. 이거는 온게 리신이 주위에 있거나 그런, 그렇기 때문에 좀 움직임이 달라졌죠.
공정한 플레이?
항상 주시하면서, 예, 리신이 올 거를 대비를 하면서 무빙을 해줍시다.
마음에 들어.
리신이 여기 와가지고 갑자기 일로 갔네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희 편이 오는 거 보고 일부러 좀 물린 감이 있어요. 와드 순보로 피할 수도 있었는데 조냐도 있고, 사실 조냐를 썼으면 더 좋았겠네요.
정확히 짚어줘.
음. 조냐를 썼으면 더 완전 베스트였겠는데 제가 조냐를 띄운 거를 까먹어가지고 조냐를 못 쓴 것 뿐이에요.
싸울 준비 됐나?
그리고 일단 미니맵으로 저희 편이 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조금은 과감한 움직임을, 조금 무리라고 볼 수 있는 움직임을 좀 보여준 그림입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러워.
저희 편이 커버를 잘 왔죠.
이것까지만 먹고 또 집에 갈게요. 집에 가서 저는, 어, 템을 여러 개 또 뽑을 수 있는데 천이백 원 정도면은 마관신 정도 템을 뽑을 생각이에요.
돌이킬 수 없어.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코어템으로는 음, 한 명 순삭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대파 쪽으로 생각하면 좋겠네요. 이렇게 가면 되겠죠.
정확히 짚어줘.
대파 쪽으로 생각을 하고 미드 비아 계속 쳐줍시다. 이런 거 아까도 늦게 쳤다가 로밍 가가지고 망한 거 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 먹으러 갔나? 아깝네요. 그래서 저기 더티파밍 하고 오셨고 씨에스를 많이 좁히셨네요.
마음에 들어.
그래도 아까 진짜 많이 벌려놨는데 그거에 진짜 그거를 생각하면은 엄청 많이 따라오셨죠.
공정한 플레이?
더티 파밍 같은 거 하면서 좀 더 많이 씨에스를 압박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용 try 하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외모도?
어허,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죠. 방금은 플래시 해가지고 궁극기 거리 좀 W 거리 되고 W 거리 되고 또 점화까지 걸면은 킬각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끝까지 쫓아가서 W에다가 큐더블유에 궁극기 점화 이렇게 걸어가지고 잡는 모습입니다.
기대되는
뭐 제가 무리를 해도 그렇게 뭐 리스크가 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은 손해라고 볼 수도 있죠.
목표는 벌써 정했어.
플래시가 빠졌으니까 조금 무리일 수 있는 플레이를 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봇에서 계속 싸우는데 베인이란 캐릭터가 일 대일에 굉장히 강한 캐릭이라 예, 밀리지 않고 되고 있네요.
싸울 준비됐나?
구렙 레벨 차이가 삼 렙 차이 나죠? 레벨 이 렙 차이 나네요 이제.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LOL은 좀 레벨이 은근히 되게 중요해요. 레벨이 깡패인 게임이라. 아세기 봇은 또 한번 난리가 났네요. 봇 나이스 두 명. 역갱을 치려고 했지만 이미 딜러가 녹아버린 거라 정말 잘못된 선택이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갱이 잘못됐죠. 와드가 있나 보네요. 한번 노려보려고 했지만
학살 중입니다.
와드가 있으므로 과감히 들어가서 미니언, 아 잠깐만요. 이건 좀 위험한데? 이건 의미 없는
망
의미 없는 존야였네요. 되게 좀 살아볼까 했는데 의미 없게 그냥 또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모습입니다. 리신 궁에도 airborne이 달려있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궁과 야스오님 궁극기를 통해서 저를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리신 노궁, 야스오 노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노궁 체크해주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뭐, 뭣도 모르게 딜교 하려다가 죽어버렸네요. 좀 맵을 정확히 다 파악을 하고 했어야 되는데 top이 미아인 상태고 좀 안 보이는 캐릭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좀 무리해가지고 죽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뭐 사실 모든 거, 모든 가능성 생각을 하고 너무 안전하게 플레이하면은 안 풀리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게임이. 몇 가지 수는 좀 배제를 하고, 음, 몇 가지 수는 배제를 하고 그 와중에 가장 베스트가 생각되는 플레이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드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바라님이에요. <laughs> 바라님 멘붕 나가셨네.
충분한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힘내요. 화이팅. 리플레이 띠니? 예, 주데카 맞아요. 어, 백팔 개고 백육십 개, 육십 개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거 꾸준히 잘 드시고 계신 거예요.
공정한 플레이.
원래 이십 분에 한 백이십 개 정도가 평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근데 지금 많이 말렸는데 불구하고 백팔 개 정도 먹-, 먹으셨다는 거는 꾸준히 열심히 시-, 챙겨 드셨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확히 짚어줘. 싸울 준비 됐나?
도망갈게요. 이렇게 도망가주시고 선고젠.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돌이킬 수 없어.
<laughs> 그랩에다가 펀치해가지고 야스오궁이 제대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어, 들어가나요? 아, my god. 이러면은 큰일 났죠? 오케이.
마,
상대, 상대방이 궁극기가 없는 상태, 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순보를 못 탔죠. 나이스. 순보를 못 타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궁극기 거리가 돼서 잡았네요. 방금 실수를 한 건데 무리를 안 한 게 아니라요. 뭐 어떻게 보면 블리츠 씨씨기 거리 안으로 안 들어가게 그렇게 썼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손보까지
공정한 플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써가지고 확실하게 딜 써서 잡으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네요. 아, 강-, 강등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강등 안 당하게 화이팅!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주시고 강등 안 당할 거예요. 왜냐면 안 질 거니까. 라라님 화이팅이에요.
마음에 들어.
안 지면 되지. 음. 잘했네요. 갱플 카운터요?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은데.
정했어.
갱플 그냥 유, 지금 유, 레넥톤 같은 거 해도 잡을 것 같아요. 레넥톤 쉬바나 그런 거. 딱히 뭐 갱플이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가지고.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라인 푸시 좋은 캐릭 하면은 힘들 것 같은데요. 리븐도 좋죠. 스턴기 두 개 있으니까.
정확히 짚어줘.
저 조냐까지 이제 대파까지 썼고요. 그 다음은 마관, 원래 공어를 그냥 일단 눌러놓죠. 공어가 제일 좋으니까. 공어 가고요. 지금 굉장히 템이 못 떴어요.
학살 중입니다.
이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간이 망설임다.
칩시다. 제가 왜 조냐를 왜 썼을까요? 조냐를 왜 썼죠? 안 써도 상관없는 건데. 제가 좀 딜이 그래도 캐릭터가 잘 큰 편이라 치킬 일 대 이어지잖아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캐릭터가 잘 큰 편이라 조금은 과감하게, 예, 좀 딜이 나올 것 같다 해가지고 과감하게 들어가서 잡는 모습입니다. 대파도 나왔으니까요.
정정은 필요해.
궁극기가 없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들어갔죠. 혼자만 또 딜 넣는 게 아니라 제가 스킬을 다 돌린 그 딜로스 구간에서는 베이님이 딜을 넣어주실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들어갔는데 적, 적중해가지고 킬을 땄죠. 통통통통 해가지고 이거 벗겨줍시다.
돌이킬 수 없.
조냐 황금, 저 조냐 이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조냐를 썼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백도잼. 저게 서폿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요, 진다고 생각하면은 또 진짜 지는데 안 져요. 안 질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빼줄게요. 간신하는 걸로. 이제 순보 다음에 Q 던지는 걸로 또 거리를 순간적으로 좁혀가지고 딜교를 거는 방, 방법도 있어요.
기대되는
미니언한테 타가지고. 라인전 단계에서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니까 잘 모르시면 한, 안 써보셨으면 한번 꼭 써보시는 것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생각하고요. 와드 조냐를 왜 썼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가 더 때릴 것 같아서
얼간이 망설임다.
썼네요.
제압되었습니다.
태우자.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냥 제가 딜이 워낙 세다 보니까 캐릭터가 다 녹아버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딜이 잘 떴을 때는, 예, 템이 좀 잘 떴을 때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준비됐나?
대파를 내가 어디서 썼지? 썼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목표는 벌써
자, 대파는 한 명, 뭐 어떤 캐릭터 상관없이 한 명 꼭 자를 수 있을 것 같다. 오 대오 한타 상황에서 한 명을 자를 수 있을 것 같다 하면은 어시, 어시 먹어도 스킬 쿨이 줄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 십오 초 감소가 있어가지고요. 조냐를 언제 쓰냐 하면은 보통 그 어시를 먹어가지고 스킬 감소가 있으니까 그 동안에 우리 편이 상대방을 잡아가지고 내 스킬을 초기화 시켜줄 것 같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이 상황에 애들 어그로를 좀 끌어주고 끌어주면은 한타 때 승리할 것 같다 할 때 조냐를 써주시면 돼요.
마음에 들어.
아니면 그냥 내가 물렸을 때, 그래 잘 모르겠으면 그냥 내가 물린 것 같다, 아, 큰일났다, 내가 들어갔는데 애들이 날 때려, 그러면은 바로 그냥 조냐 딱 써주시면은 승리의 몸리시가 되죠. 몸리시에이팅이 돼가지고, 예, 몸리시에이팅이 돼가지고 굉장히 크게 승리할 수 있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내 씨에스 어디 갔죠? 이님 템이 왜 그러죠? <laughs> 공울라프. 음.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
Come back home. Come baby baby. 상대방이 템이 그렇게 안 나왔죠? 마방을 올린 애가 없어요. 제가 대파 콤보에 무조건 한 명을 프리 탄다면 한 명이 녹는다는 얘기니까 자신감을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야.
쓰레쉬님도 굉장히 잘 컸네요.
싸울 준비됐나?
야, 뭐야, 뭐 저기 뭐 한타가 벌어졌네? 저도 모르는 한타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궁극기 좀 아낄게요.
더블
궁극기 아끼도록 하고요. 막 촥촥 소리 나, 나는 거 들리셨나요, 여러분들? 어?
승리!
이렇게 게임이 끝나네요. 예, 뭐 딱히 할 것 하는 것도 없이.